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왕 이야기 두 번째 시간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입니다. 어, 사실 이 세왕 이야기는 앞에 사울과 다윗, 어, 그리고 다윗과 압살롬 이렇게 챕터가 나뉘어져 있지만 이 두 이야기는 결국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이 두 챕터를 다 읽어야 완성되는 스토리라고 할까요? 음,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영리한 아들이었습니다. 다윗의 후계자로 가장 유력한 왕자였고 더불어 이 책에서는 어떤 문제일지라도 핵심을 파헤칠 수 있는 통찰력과 분별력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훌륭한 왕자였던 그가 사울이 되어서 아버지 다윗을 죽이고 왕이 되려고 했었을까요? 이 책에서 그 불씨를 던진 건 압살롬 자신이 아니라 그를 추종하는 혹은 다윗 왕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부추김이었습니다. 만약 내가 지도자라면 나는 이렇게 할 것입니다. 바로 이 말에서부터 반역의 불씨가 점화된 거죠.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욕심과 야망은 결국 나 자신, 내 안에 아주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 나라를 충분히 분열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다른 곳, 다른 나라에 완전히 새로운 왕국을 세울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지도자로부터 훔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매우 뛰어난 인물도 혼자서 빈손으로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말은 사실 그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어, 자신의 아들이 어, 자신을 치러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다윗은 어땠을까요? 음, 이, 바로 이 부분이 이 세왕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어떤 부분입니다. 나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 같구나. 모든 것을 잃든지 사울이 되든지. 나는 압살롬을 막을 수 있지만 그렇게 한다면 사울이 되겠지. 이 노년의 나이에 나는 사울이 되어야 하는가? 주님이 나의 결정을 기다리시는 것 같구나. 다윗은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을 죽이라는 주변의 압박에도 그는 지금 아들이 자신이 치려는 이 고통스러운 슬픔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 변치 않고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사울이나 압살롬의 방법을 배우느니 내가 패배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것이 더 낫네. 왕국은 그렇게까지 가치 있는 것이 아니야.
만약 하나님의 뜻이라면 압살롬이 차지하게 되겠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사울의 방법도 압살롬의 방법도 택하지 않을 걸세. 그는 죽음의 압박 속에서도 이 순간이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왕의 자리를 잃게 되고 죽임을 당할지라도 어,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맡겨드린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능력이 아닌 그분의 뜻을 구한다네. 다시 말하지만 나는 지도자의 자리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원한다네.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다윗이 이렇게 말한 순간 진정한 승리의 깃발이 그의 왕국에 꽂혔습니다. 어, 다윗은 어, 권위자가 약할 때 공격해서 왕국을 분열시키지도 않았고 혈기 넘치는 압살롬을 죽이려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써 전쟁을 끝낸 것입니다. 물론 압살롬은 계속 진군해 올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싸움은 여기서 끝났던 겁니다. 그가 압살롬에게 죽는 것도 살아남아 다시 왕국을 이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맡겨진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로 그 정답이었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문제를 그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풀어가는 것을 가장 바라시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와 통치권은 사람 위에, 아니 깨어지고 겸손한 심령에게 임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어떤 형식도 질서도 없습니다. 그저 겸손하고 상한 심령들만 존재할 뿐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가 하나님의 권위를 부여받았는지 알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그건 우리가 절대로 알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건 적어도 한 세대는 지나야 알 수 있는 일입니다. 누가 사울인지 누가 다윗인지 우리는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명확한 건 역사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것이고 그것을 인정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많이 아팠겠죠. 소년이었을 땐 충성을 다했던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지금은 어린 아들이 자신의 왕좌를 갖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죽이러 오고 있으니까요. 얼마나 큰 상처였을까요? 하지만 그는 아들을 치지 않고 묵묵히 물러섭니다. 사울 왕한테 했던 것처럼 그는 그냥 가만히 그 자리에서 물러서는 것으로 대응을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린 거죠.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말은 이 한마디밖에 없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 되옵소서.
이 책의 결말은 여기까지입니다. 성경을 아는 분들은 이 이야기의 엔딩을 잘 알고 계시겠죠. 다윗은 아들 압살롬을 어떻게든 살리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의 선택한 왕이자 아버지를 죽이려 했던 압살롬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분별력 있고 통찰력이 있었던 압살롬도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추종자들을 의지했을 때 결국 잘못된 판단으로 비참하게 죽음을 맞게 되잖아요. 아무리 관계가 좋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말을 잘 분별해서 거를 건 거르고 자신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스스로를 들여다보면서 어, 한계를 인지했을 때 아픈 만큼 딛고 일어설 힘과 지혜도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 그의 인생은 노년까지 이렇게 아프고 굴곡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인생을 걸어갈 뿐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결론을 말하기보다는 여기까지의 여운을 그냥 남겨드리고 싶어요. 고통 속에서, 아픔 속에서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생각보다 많이 고단하고 힘이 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울처럼 자기 스스로가 만든 두려움 속에 갇히거나 압살롬처럼 오만해져서 자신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게 되잖아요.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기억해낸다면, 그리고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낸다면 우리의 긴 인생 가운데서 올바른 길로 걸어갈 환하고 밝은 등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의 한 줄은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났을 때 했던 기도 시편 삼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이 마음을, 어, 다윗의 마음을 좀 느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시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